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제가 레고로 만든 미니 AK47을 아니 AK47을 HK416을 만들어 볼 거예요. 참고로 이건 조준경이 있답니다. 조준경을 붙여줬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모습이고요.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이거는 이렇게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길이가 필요합니다. 일단 잠깐만요. 자가 없어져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요. 자가 없어졌어요. 일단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제 손 기준에 제 한 뼘이 10cm거든요. 10cm니까 이거 한 7cm 정도 되겠네요. 예감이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무튼 이 막대기를 들고 뒤에다가 이 빨간색 브릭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우와! 아픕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이런 거 있으면은 이런 게 이 구멍이 있잖아요. 이 구멍 사이로 꽂아줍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조준경이 될 거예요. 이게 조준경이 될 거고요. 앞에다 이거 한 번만 쏙 끼워줍니다. 그럼 대충 이러한 모양이 나왔는데 이게 총구고요. 이게 뒤에 개머리판이랑 손잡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블럭 이것도 굉장히 이 조준경과 똑같은데 이건 탄창이에요. 탄창을 이렇게 약간 구부려서 띄워줍니다. 이게 탄창. 탄창이 근데 탄창이 뒤로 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할 수도 있고. 참고로 오늘은 발음 이슈 HK416만 만들 게 아니라 다른 뭐였냐? 다른 총들도 있는데 이따가 만들고요. 일단 이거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만들면 본체는 끝. 이제 개머리판을 만들 겁니다. 개머리판. 여기서 포인트. 이걸 약간 꺾어주시면 더 리얼하게 됩니다. 이제 이것은 안녕히 계세요. 아니 왜 이거 다시 이거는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이제 개머리판입니다. 이 나머지 세 개는 없애버리고요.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를 하면 개머리판이 완성됩니다. 우와! 그리고 아까 제가 던져놨던 이 몸체를 제가 갖고 오도록 하죠. 갖고 왔습니다. 네. 이 본체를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던져! 이거를 제 끝에다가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 비스듬하게 해주면은 왜 안 됐냐? 됐습니다. 아무튼 됐다고 쳐요. 안 해도 됩니다. 뭐 없으시죠? 그리고 이제 이걸 던져버리고, 마음에 안 들어. 던져버리고 이제 이 조준경 차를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제 숨소리 너무 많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이 만원경 같이 생긴 거를 하고 이거를 뒤에다 꽂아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러면 조준경도 완성. 실제로 이게 보여요? 그쵸? 보이죠? 이제 몸체랑 합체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몸체와 조준경을 합체해 줄 차례는 안 해도 됩니다. 이거를 앞에 거를 달아주고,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를 약간 뒤로 해가지고, 포인트는 이 빨간색과 일단 끼우고, 이 빨간색과 이게 다 있어야지 멋있습니다. 부러집니다. 아니, 이것만 찾느라 지금 1분이 걸렸습니다. 1분이 걸렸고, 다시 꽂아주기 전에 일단 이거부터 꽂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안 돼요. 이렇게 제발 대기를 됐다. HK416 발음 이슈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자, 그 다음은 이 총인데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원형탄, 아니, 드럼식 탄창이 있는 모습이고요. 탄창이 왜 안 빠져?
안 빠집니다. 개머리판도 있고 총구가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거고요. 아까 만들었던 이거와 똑같은 길이의 겁니다. 이게 두 개 있으신 분들은 좋고요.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모양도 멋있고 이 조준이 되는 이걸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도 이런 건 손잡이는 똑같이 만드는데 약간 다릅니다. 손잡이 끝. 우와, 다 만들었어요가 아니라 일단 손잡이 하나 끝낸 겁니다. 개머리판 정도는 아까 여기다 달았죠? 이거랑 원형 동그란 콜라를 해주고 뒤에다가 꽂아줍니다. 그럼 빗자루가 완성됩니다. 아니 이거 빼. 빗자루가 완성됩니다. 쓰고 오늘 콘텐츠 끝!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지 않고 바로 다음 다시 꽂아주고 이제 이 앞에 거를 하고 앞에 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여기서 포인트, 이거를 들어서 이거와 다시 한번 다 이걸 들어서 꽂아 주셔야지 안 움직입니다. 또 아까 전으로 보시면은 이 막대기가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기 부분이 휘어져 있는데 이거 코인이 이 동전이 넣어져가지고 휘어져 있는데 잠시만요. 이거 와, 겨우 꽂았어. 10분 동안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이거를 해주시면 완성이 아니라 이걸 약간 뒤로 해주시면 완성. 원형, 아니, 드럼식 탄창이 여기가 뚫려서 좀 멋이 없는데 이런 거는 그냥 아무거나 채워주시면 돼요. 저는 삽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빵!